안녕하세요. 미야TV 미녀 김하현입니다. 오늘은 레그 풀 프론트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이 동작은 이제 코어의 힘도 많이 들어가고 어깨 안정, 그다음에 우리 힙에도 자극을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우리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은 골반 넓이로, 발가락은 매트로 짚어주시고 어깨랑 손목은 일직선 만들어 줄게요. 이때 골반 중립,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 잘 잡아주고 마시면서 무릎 떼고 내쉬면서 다리 쭉 펴서 중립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마시면서 발목은 flexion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볼 건데 이때 힙에 힘이 들어가고 있어요. 허리가 꺾이면은 힙에 힘 안 들어가겠죠? 복부 잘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끝 포인하면서 앞으로 살짝 체중 들어갈 거예요. 발은 내리고 마시면서 다리 들고 발목은 flexion, 내쉬면서 발끝 포인하면서 어깨 쪽으로 체중 살짝 줘서 견갑 안정, 그리고 어깨도 힘 들어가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때 중요한 거는 복부가 절대 풀리지 않게 내려놓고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후 올라가고 반대쪽 마시면서 발목 flexion, 힙에 힘 주고 내쉬면서 발목 포인하고 내려주면서 상체 앞쪽으로 쏟아지기. 이때 견갑 빠지지 않게 계속 밀어내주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발 내려놓고 마시면서 다시 내려오기. 어우, 힘들어. <laughs> 아까 동작하면서도 주의사항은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이제 손바닥을 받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손목에 무리가 간다고 많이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복부랑 우리가 견갑이 안정된 상태에서 엎드려 뻗쳐 자세를 하면은 손목에는 크게 무리가 가진 않아요. 그래서 복부를 잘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 발 들었을 때 골반이 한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주고 여기서 이제 힙이 힘이 들어가죠. 아까도 설명했듯이 복부가 풀리면 허리로 힘이 들어가고 이쪽 다리가 쏟아지게 되겠죠. 다시 복부 잡고 들어주고 내쉬면서 발끝 포인해서 체중이 앞쪽으로 실리면서 우리 견갑에 그리고 어깨 쪽에 힘이 더 들어갈 거예요. 다시 쉬고 내쉬면서 후. 내려올 때도 무릎 굽히면서 고관절 접고 중립 만들어주고. 힘들어. 땀나, 땀나. 이렇게 오늘 레그 풀 프론트라는 동작을 해봤는데요. 이 동작은 아무래도 코어 힘을 엄청 많이 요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제 코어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허리가 많이 꺾이거나 손목 쪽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이제 배 밑에다가 큰 짐볼을 놓고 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고, 아니면은 팔꿈치를 대고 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미야TV 미녀 김하연이었습니다. <laughs> 그리마!